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안녕하세요.
제설주의.
그러니까 제설주의보야.
초속 28.9.
저희 멸치국수 2개랑 김밥 하나 주세요.
어. 오늘 아침에가 한강 28.9였대.
제설주의보라니.
줄에다가 헌법재판소에서 문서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기가 내가 발표하기 전이라도 얘기가 흘러나올 수가
오징어 젓갈 좀 사줄까?
지금
응?
집에서 먹을래?
분위기랑은 대응이 쉽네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4월 18일 이전에는 끝내야 하지만 아직 전원일치로 가면 생중계하기가 쉽겠죠. 뭐 이건 추측입니다만 전원일치로 가지 않을 경우에는 생중계를 하는 데는
고춧가루 좀 줘?
응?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고춧가루?
어.
그러나 뭐 재판에서는 생중계를 하든
이 정도?
응.
차이를 보이는 거라서 그건 뭐 큰 관심이나 거기에 따라서 여론 영향이 없을 것 같다 그렇게
잘 먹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법령이나 혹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개개인의 부담을 고려해서 전원일치를 추구하겠지만 제가 볼 때 저는 전반적으로 그 탄핵 운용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제기하는 부분 소수의들
김밥. 드셔.
탄핵은 전원 인용으로 하되 의견을 이제 개개인이 하지 않습니까?
더블 에스프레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당초 주문에 담느냐 이런 부분이 고민이지
네 개나 맛있어.
커피 종류로 먹을 거야?
저는 뭐 대응이 결정이
아니, 한라봉 천혜향 blended.
이게 선고 일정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전원일치로 가기 위해서 이견을
8,000원이야.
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는
그거 가능한가?
몰라, 가서 보고.
안 될걸?
쟁점 부분에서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계엄의 적법성 문제가
제주 온리 뭐 이런 건 안 되잖아.
몰라, 확인해 봐야 알아.
있고, 헌법재판소가 불심임을 받게 된 주요 이유가 재판의 정당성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알았다.
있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가 지금 다루고 있는 한 6가지의 혐의점을
<laughs>
이분이 평가된 이 부분조차도 상당히 충분히 이미 현재 변론 과정에서 충분히 드러나서 이게 아주 충분히 가능하고 있는 그런 의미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고, 가장 중요한 이제 헌재 어떤 위헌인데 사실은 국민 경찰이 합동으로 그래서 정부하고 심판하고 보충 변호사 다 찾아봤는데 여기서 어떤 헌재 어떤 위헌성을 중이라고 보수 의견 자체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잘 먹는다. 응.
그래서 제 인용에 대해서도 그 근거는 너무나 확실하고 박근혜 정부 들어서 그리고 그 가능성이 높다. 검색장으로 갔다고 볼 수가 없는 당연히 정부하고 정책을 완전히 장악하려고 갔다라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잘 먹었습니다. 응, 해가 조금 나네.
노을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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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거기 에일린까지 갈라 그러면 빨리 먹을 것 같아.
그러네.
너 왜 안 먹어?
커피 같은 거 먹으면
우린 3번? 대기.
이방 불렀어?
응.
네.
네, 3번. 네. 네. 오, 이제 이걸로 주문하네? 내장탕 주세요. 내장탕 담기 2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식당 다 제공하는데.
나 10,000원 더 필요해. 갔다 올게. 추가로 더 받고.
됐구만.
아, 오랜만이다.
네.
어때요?
맛이야. 자극적인 맛.
다대기 더 안 넣어도 돼?
조금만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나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맛있다. 응, 고마워요. 커피.
응.
커피, 커피. 하나만 해. 내가 들고 있을게. 가자. 잘 먹었습니다. 아, 이제 싹 빠졌어. 점심시간 지나니까. 아까 전에 완전 까뜩이었는데.
아, 역시 맛있어.
응, 더위 사냥.
딱 설탕 커피 같아, 이거.
설탕 커피.
크림 같은 거 없이.
응.
저기 있구나.
메뉴에서 이거 빼없는 은갈치 35,000원짜리 그냥. 아, 이거. 뭐지? 그냥 이거 시켰어, 이거.
응, 오빠는 우거지 조림 맞아.
2인, 2인용.
응, 그거면 돼. 여기 이전한데.
응, 5월에.
응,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응.
그래서 만날 때마다 이랬대. 동창이 형보다 요즘 너무 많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나도 알겠다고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알겠다고 안 했어.
근데 먹어도 돼요.
자기도 주체 못해. 얘 주체하게.
없나?
우리 상담할 때 안 되지. 어머니 상담 없으면.
어, 고마워. Thank you. <laughs> 잘 먹겠어. 음, 응? 어, 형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진짜 맛있다.
응, 양념을 많이 먹어야 돼.
응?
양념.
양념 뭐.
맛있어. 많이 먹어야 돼.
임명이잖아. 임명했나 봐. 근데 누구 어느 어느 학교 임명되신 분이시죠? 이렇게 말하니까 어? 이런 거지. 어떻게 형까지 알지? 그리고 얘는? 그러니까 걔가 돈이 없잖아. 그 돈을 또 금융권인가 뭐 대출하는 그 방법을 알려줘.
거예요, 애 아버지는. 김용원인가 뭐. 또 그걸 빌려가지고 또 사줬네. 갚아야지 뭐 교사에서. 이거 사기 당한 거야, 진짜.
밥그릇 세 개 다 형한테 가 있어. <laughs> 형 혼자 다 먹었어? 그랬네, 그랬네.
어쩌다 보니.
<laughs> 시당. 잘 먹었습니다. 그렇대. 가자.